이렇게 좋은 사기판이 어딨냐고. 사실 우리 그 정부도 그렇고요. 여당 야당 할 거 없이 사실은 방치한 거죠. 저는 방치했다고 봅니다. 아, 내가 바보같이. 내가 이렇게 바본가 막 이런 마음이 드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 애 잘못이 아니니까. 2030도 잘못 아니니까.
가지고 전세 제도가 딱 무엇인지 한번 좀 더 쉽게 한번 좀 풀어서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전세는 우리나라에만 있는 제도죠. 이제 쉽게 설명하면 제가 친구한테 돈을 빌려줍니다. 친구야, 친구야. 제 친구가 돈 좀 빌려줘. 얼마 필요한데? 나 1억만 빌려줘. 알았어, 1억 빌려줄게. 계약서를 씁니다. 차용증을 쓰고 빌려주는데, 친구야, 근데 너는 나한테 뭘 해줄 거야? 이자라도 줄 거야? 이자 줄 돈은 없고 내가 빈집이 하나 있는데 네가 들어와서 살아. 알았어. 그냥 돈 받을 때까지 내가 그 친구 집에 내가 그냥 잠시 살고 있을게. 그게 전세제도입니다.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이, 집주인과 세입자가 종이 한 장 계약서를 가지고, 그 채권 계약이죠. 계약서 한 장을 가지고, 차용증 같은 계약서 한 장을 가지고 형성된 돈 관계거든요. 채권 계약이다 보니까 구조적으로 불안한 게, 자, 이게 구조적인 문제로 들어가는데, 자, 우리 은행이 돈 빌려주면은 똑같잖아요. 내가 친구한테 돈 빌려줄 수도 있고요. 친구가 은행한테 돈을 빌릴 수도 있는데, 은행이 돈 빌려주게 되면 은행은 뭘 하나요? 근저당 설정을 하잖아요.
네.
그 친구 집에 그 물건이라고 하는데 근저당을 설정하게 되면 등기부 등본에 땡땡 은행 얼마, 채권 최고액 얼마, 며칠 날 딱 나오잖아요.
네.
그게 물건이거든요. 그러면 나는 계약을 했죠. 예를 들어서 1년 전에 나는 친구하고 돈을 빌려주고 이제 계약서를 씁니다. 난 들어가서 살고 있죠. 자, 친구가 돈이 부족해가지고 1년 후에 땡땡은행한테 또 돈을 빌립니다. 근저당을 설정을 하죠. 그런데 친구가 돈을 못 갚아서 이제 은행이 경매를 넘겨요. 그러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없다면, 만약에 81년도 이전에 임대차 보호법이 없다면 경매 넘어가면 이제 법원에서 판결을 하는데, 보니까 그래, 등기부 등본 보고 은행 얼마 있네? 그래, 은행 니들 선순위 가지고 가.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하죠. 1년 전에 제가 들어왔어요. 저는 계약서도 있습니다. 법원은. 야, 넌 계약서밖에 없잖아. 이거 니들끼리 짜고 쳤는지 어떻게 알아? 이걸 어떻게 입증할 거야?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은행한테도 지는 거예요. 후순위한테도 져요. 그러니까 위험하죠. 그래서 만든 게 주택임대차 보호법이에요. 대항력을 갖추고, 대항력이 뭐냐면 우리 전입신고를 하죠. 주민센터에 전입신고를 하고, 또 물건의 인도라고 하는데 이사를 가죠. 이삿짐 다 집어넣고 내가 들어가서 살면 대항력이 생겨요. 대항력이 뭐냐면 전세금 받을 때까지 나 전세금 안 줘? 나 못 나가. 버틸 수 있는, 대항할 수 있는 권리가 대항력이고, 거기 하나를 더 주는 게 우리 확정일자를 받잖아요. 주민센터 확정일자를 받으면 우선 변제권을 줘요. 우선 변제권이 뭐냐면 이거는 종이 계약인데, 채권 계약인데 후순위 근저당보다, 후순위 채권보다 그래 네가 먼저 들어왔으니까 우선 변제받을 수 있는, 배당받을 수 있는 권리 하나는 줄게 라는 게 우선 변제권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확정일자를 받으면 안전해 라고 생각하는 게 후순위보다 먼저 받을 수 있으니까 안전한 거예요. 그나마 비슷하게 근저당처럼 비슷하게 만들어줬는데 비슷하다는 거지 똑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세입자들은 은행은 근저당 잡으면 소송 안 하고요. 바로 경매 넘길 수도 있어요. 임의 경매로 넘겨버리는데, 그리고 배당 신청 안 해도 되는데 세입자는 소송을 해가지고 판결문을 받아야 내 전세집을 경매 넘길 수도 있고, 이게 또 배당 신청도 하게 되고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비스무리하게 되긴 됐어. 됐는데 여기서 결정적인 문제가 있죠. 자, 우리가 친구한테 돈 빌려주고 이제 못 받게 되면 가장 마지막 수단이 경매 넘기는 거거든요. 배를 짤 수는 없잖아요. 친구 멱살 잡을 수도 없고 배째도 안 되고. 경매 넘기는 게, 그러니까 세입자들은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게 내가 돈 못 받았을 때 내 집을 경매에 넘긴다는 거는 항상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 경매 넘기면 내 전세금을 다 받을 수 있을까?
음,
두 가지 문제가 생길 수는 있죠. 자, 후순위보다 내가 우선 변제권이 있으면 후순위보다 먼저 받을 수 있잖아요. 그 얘기는 선순위한테는 져요. 그럼 나보다 선순위가 누가 있느냐? 국가. 세금 체납하게 되면 국가가 선순위 제일 먼저 가져가고요. 그 다음 은행이 나보다 먼저 근저당을 잡은, 또는 근저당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을 수도 있죠. 압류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유치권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전세권이 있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나보다 먼저 있는 사람이 먼저 가지고 가요. 그러면 자, 우리가 전세집을 얻을 때 항상 생각해야 될 게 경매잖아요. 경매 넘길 때 나보다 선순위가 있으면 내가 선순위 빼고 받아야 되니까 많이 줄어들겠구나, 못 받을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등기부등본 확인해서 선순위 근저당이 있는지 확인해야 되고, 세금 체납 사실이 있는지 열람을 해야 되는데, 이제는 집주인 동의 없이 계약서 쓰고 잔금할 때까지는 동의 없이 열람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4월부터 개정이 됐기 때문에 그런 것도 확인을 해야 되죠. 자, 선순위도 없고 세금 체납도 없어요. 그러면 끝나느냐? 그건 아니고 경매 넘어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가격이 내려가잖아요. 1억짜리 빌라가 경매 넘어가면 한 5천만 원, 잘해야 7천만 원? 이렇게 낙찰이 되잖아요. 내 전세금이 9천만 원이면 선순위가 없더라도 다 못 받죠.
그렇죠.
그러니까 확인해야 되는 게, 경매 넘어가게 되면 한 70에서 50% 까일 수도 있는데, 까였을 때 내 전세금을 그래도 내가 받을 수 있는가가 두 번째 고민 사항이거든. 그래서 우리가 전세 가율이 70% 넘어가면 좀 위험하다라고 하는 게, 아파트는 70% 잘 넘지 않아요. 그래서 아파트가 안전한 거예요. 아파트는 보통 50% 정도 되니까, 40에서 60% 정도 되니까 경매 넘어가도 건질 수 있어. 선순위만 잘 보면 돼. 근데 빌라는 선순위 근저당이 없더라도 경매 넘어가게 되면 얼마에 낙찰될지도 몰라. 안 될 수도 있어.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이게 굉장히 위험한 제도가, 특히 빌라나 오피스텔, 아파트가 아닌 전세 가율이 높은 그런 부동산 같은 경우는 구조적으로 굉장히 위험한 제도이다. 근데 우리는 그동안에 습관적으로, 관행적으로, 관습적으로 전세는 안전하다. 왜? 전세 가격이 올라갔으니까. 아무리 뭐 위험하고 전세가율이 뭐 100%, 120%라도 전세 가격이 올라가주면 괜찮아요. 왜? 다음에 들어올 사람이 더 높은 가격을 지불하니까 내 전세금을 온전히 받을 수도 있죠. 1억짜리 전세인데 1억 2천을 받았는데 집주인이 안 돌려주는 집주인은 그거는 <laughs> 진짜 말도 안 되는 사기꾼이고 대부분은 돌려주고 돈이 남는단 말이에요. 지금까지는 그렇게 해왔는데 이제 시대가 달라졌잖아요.
선생님, 그럼 이 전세 제도는 왜 어떻게 생겨난 건가요?
전세제도에 이제 뭐 정확히 학문적으로 언제 생겼다 뭐 이렇게 딱 하기는 어려운데, 물론 옛날에도 비슷한 제도가 있긴 했어요. 뭐 고려시대에도 있는데 다 빼고 최근에 왜 생겼냐면 우리 경제 성장을 해야 되잖아. 1970년대. 자, 국가도 돈이 없고요. 건설사들도 돈이 없고 국민들도 돈이 없어요. 근데 공급, 아파트 주택을 많이 지어야 되잖아요. 이제 인구가 그때 막 이제 베이비붐 세대들이 막 출생률도 늘어나고 막 늘어나는 시대이기 때문에 주택 공급은 늘려야 되고 경제도 성장을 시켜야 되는데 국가도 돈이 없어. 국가가 돈이 없다는 얘기는 은행도 돈이 없고 우리 대출 시스템이 굉장히 후진적이었잖아요. 그때는.
네.
지금은 대출이 잘 되지만. 자, 그러면 선분양 제도를 도입을 하죠. 머리를 쓴 게. 그러면 자, 선분양 제도가 뭐예요? 땅은 어떻게든 대출을 받아서 어떻게든 건설사가 마련하면 계약금 받고 중도금 받은 돈으로 건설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큰 돈 안 들이고 아파트를 많이 지을 수가 있는데 그거를 계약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무슨 돈으로 이게 분양을 받지? 그래서 전세 제도가 도입이 되는 게, 야, 집값의 절반 정도면 전세 끼고 분양권을 팔아도 되고 집값에 전세를 끼고 무이자 대출이니까 레버리지가 그냥 50% 생기는 거죠. 은행 안 가도. 그러니까 계약자들도 사실은 좋죠. 집값이 올라가니까 투자 수단으로서 굉장히 좋고, 어느 부동산이 은행 돈을 안 빌리고 구입할 수 있는 부동산이 어디 있을까요? 토지, 꼬마 빌딩, 상가 다 은행 대출인데 유일하게 주택만 전세 때문에 은행 돈을 안 빌리고도 내 돈 10억짜리면 내 돈 5억 또는 4억만 있으면 살 수 있고, 빌라 같은 경우는 돈 안 들이고도 살 수도 있죠. 전세 가율이 높으면 무자본 갭투자도 가능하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판을 깔아준 거죠, 정부가. 자, 계약자들은, 일반 소비자들은 돈 안 들이고 또는 적은 자본으로 부동산을 구입할 수 있고 시세 차익을 얻을 수가 있고, 건설회사들은 많은 아파트, 많은 주택을 지을 수가 있어. 왜? 계약자들이 넘쳐 흐르니까 레버리지를 활용해가지고 많이 지었고 투자 수익을 많이 얻을 수가 있고, 정부 입장에서는 어차피 민간이 공급을 안 하면 정부가 공공아파트를 공급해줘야 되는데 정부가 공공아파트를 공급해줄 돈이 없어. 민간한테 맡긴 거잖아요. 맡겼는데 판을 깔아준 거잖아요. 그러면서 경제 성장에도 도움이 돼. 건설 경기가 좋아지니까. 그러니까 삼각축, 정부, 건설사, 민간이 모두 다 혜택을 보는 굉장히 좋은 제도가 전세 제도였죠. 그러면서 경제 성장하잖아요. 경제 성장하면서 인플레 계속 올라가고 화폐 가치가 떨어지니까 가격이 올라가죠. 그러니까 전세 가격이 계속 올라가니까 안 돌려받을 이유가 없어.
굉장히 좋은 제도였죠. 굉장히 좋은 제도여서 땅 짚고 헤엄치기를 했는데 이제 시대가 달라졌다는 거죠. 한 50년 지나다 보니까 우리 경제가 이제 예전처럼 그렇게 성장하지도 못하고 이제 부동산이 예전처럼 그렇게 베이비붐 세대 우리 인구 구조도 그렇고 그렇게 성장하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제 한계에 좀 봉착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